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캐리어 전문 생산업체 유일캐리어입니다. 오늘은 큐엠식스용 유일가로바 와이아이 일팔오 더블유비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큐엠식스는 flush rail용 가로바가 사용이 되며 flush rail용 가로바는 기본 타입과 아크 타입으로 나뉩니다. 기본 타입은 알루미늄바가 양쪽으로 튀어나오며 아크 타입은 나오지 않는 슬림한 디자인입니다. 가로바는 블랙과 실버 두 가지 색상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블랙은 sand tone 도장으로 표면 질감이 고급스럽습니다. 잠금장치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으며 one key 시스템으로 편리합니다. Roof rail은 차종과 연식에 따라 넓이, 높이, 굴곡이 다른데요. 레일에 맞는 전용 키트와 패드는 안전한 가로바를 위한 필수사항입니다. 키트는 흠집 방지를 위해 특수 코팅되어 있습니다. 가로바는 십 년 이상도 사용이 되며 사용이 되는 기간 동안 외부 요인을 견디며 그 안전성이 반드시 유지되어야 하는 제품입니다. 때문에 유일캐리어에서는 꾸준한 품질 관리와 안전성 유지를 위해 모든 가로바를 국내에서 생산 조립 및 검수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사용하게 되는 캐리어 특성상 제품 내구성이 좋아도 편리한 에이에스가 매우 중요한데요. 유일캐리어는 볼트너트와 같은 작은 부속에서 주요 부품까지 대부분 당일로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주요 부위는 도금된 강철 브라켓이 내장되어 내구성이 매우 뛰어나며 foot는 기계적 강도, 인장 강도, 내마모성, 내열성이 뛰어난 유리섬유 보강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유일 가로바의 탈착 재장착의 경우 방법만 아시면 어렵지 않게 혼자 하실 수 있는데요. 우측 상단의 아이카드를 클릭하시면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T-bolt 슬롯이 있어 쉽게 다양한 캐리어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Wind blade bar는 풍절음과 강성이 개선되었으며 고중량 제품을 위해서는 strong bar를 추천드립니다. 일 대일 상담을 원하신다면 화살표 부분을 클릭 또는 피씨에서는 더보기를 눌러 하단의 상세 설명을 참고해주세요.